짜장짬뽕TV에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 등급은 짜장짬뽕 회원 등급, VIP 회원 등급, VVIP 회원 등급으로 3개로 나눠지고 있고요. 당첨 조합 번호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짜장짬뽕TV 유튜브에서 가입을 누르셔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등급별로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짠짜뽀입니다. 반갑습니다. 1139회차 해외 로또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외 로또 분석에서는 중복 숫자 찾기 그리고 장기간 미출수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 나라별로 한번 보시면 먼저 캐나다 현재 40주간 장기간 미출수로 제외가 되고 있고요. 지금 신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일치수가 29번 한수 나와주었고요. 1139회차에서 10번, 29번, 30, 33번, 42번, 43번. 이번에 1139회차 때도 43번이 또 41주간 제외가 될지 한번 지켜봐야겠고요. 호주 토요일에서는 14번, 34번, 두수 일치수, 6번, 21, 24, 29, 32, 42번. 현재 42번이 12주간 장기간 미출수. 네, 스위스에서 일치수 나오지가 않았고요. 1번, 12, 13, 22, 23, 34번. 아일랜드에서 일치수 20번 한수 나와주었습니다. 4번, 15, 29, 38, 40, 32, 32, 38번, 41번. 현재 15주간 장기간 미출수 41번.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일치수 20번, 34번. 현재 32번 제외 17주간 장기간 미출수 이번에 5번, 11, 14, 15, 23, 35번이 되겠습니다. 네, 벨기에에서 일치수 나오지가 않았고요. 24, 25, 27, 28, 34, 40번. 현재 27번 3라인에서 15주간 장기간 미출수. 네, 페루입니다. 29번 일치수 한수 나와주었고요. 이번에 4번 17, 20, 37, 38, 45번. 6라인에서 45번이 현재 16주간 장기간 미출수.
네, 크로아티아입니다. 일치수 14번 한수 나와주었는데요. 14번이 나와주는 바람에 현재 지난주차까지 29주간 제외가 되던 장기간 미출수 구간이었죠. 29주간. 그래서 이쪽에서는 29주가 끝났고요. 이번에 새로 6라인에서 37번이 21주간 장기간 미출수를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3번, 14, 15, 21, 24, 37번이 되겠고요. 네, 일본에서 일치수 나오지가 않았고요. 3번, 7번, 9번, 10번, 12, 30번, 27주간 장기간 미출수 네, 3번 1라인이 되겠습니다. 네, 싱가포르에서 일치수 나오지가 않았, 19번 한 수 나왔고요. 1번, 9번, 20번, 22, 32, 37번 되겠습니다. 네, 호주 월요일에서 마지막 일치수 20번 한수, 7번, 11, 23, 33, 36, 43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장기간 미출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clears throat> 네, 일본에서 3번 27주간, 크로아티아에서 37번 21주간, 페루에서 45번 16주간, 벨기에에서 27번 15주간, 이스라엘에서 23번 17주, 아일랜드에서 41번 15주, 호주에서 42번 12주, 캐나다에서 43번이 40주. 네, 지금 각 나라별로 장기간 미출수, 지금 장기간 미출수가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본인이 한번 판단하셔서 번호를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복 숫자 찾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1나라 장기간 미출수에서 중복 숫자를 한번 보시면 이번에 중복수 한 번에서 40번, 그리고 세 번에서 32번, 네, 40번과 32번 두 수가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고요. 이 두 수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해외 로또 분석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방송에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